내 발자국은 세상에 내리는 눈송이가 돼. 이것 봐! 첫눈이야. 이번 여행도 정말 재미있었어. 바람이 데려다주는 곳은 어디든지 참 놀라워. 휴, 거의 다 왔네. 저 멀리 설원마을의 등불도 보여. 모카마 쿠키를 보고 갈까? 들려줄 이야기라면 잔뜩 있는데. 역시 얼음성으로 먼저 가는 게 좋겠지? 서리 여왕 쿠키님이 이렇게 급하게 찾으신 적은 별로 없으니까 말이야. 조금만 기다려줘, 모카마 쿠키. 금방 다녀올게. 어, 어. 얼음성이 이렇게나 추웠던가? 뭔가 이상해. 차갑긴 해도 포근한 곳이었는데.
눈을 내리며 여행하는 아이야. 다급한 부름에 응해주어 고맙구나.
서리 여왕 쿠키님, 얼음성이...
눈치챘구나. 눈의 정령의 힘을 가진 너에게는 더욱 분명히 느껴지겠지.
성을 휘감은 얼음의 힘이 옅어진 게 느껴져요. 얼음 정령들도 왠지 메마른 것 같고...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나의 힘도 얼음성의 힘도 결국엔 자연의 섭리에 따라 흐르는 생명에너지와 직결된 것. 자연의 섭리를 방해하는 힘이 이곳의 균형까지 깨뜨리고 있다.
자연의 섭리를 방해하는 힘?
자연으로 돌아가 새 생명을 피워낼 운명으로 선택받은 존재들의 이야기는 너도 잘 알고 있겠지. 그들로 인해 생명에너지는 순환을 반복하며 달콤한 세계의 균형을 유지한다는 것도. 그런데 생명에너지의 흐름에 알 수 없는 이변이 생기고 있구나. 순환해야 할 생명에너지가 한데 모이고 있어.
그럴 수가... 누군가 일부러 생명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걸까요?
거기까진 아직 알 수 없다. 우선은 생명에너지가 어디로 모이고 있는지, 그것이 세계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야 한다. 네가 도움을 줄 수 있겠느냐?
다른 정령 쿠키들도 서리여왕 쿠키님처럼 뭔가 느끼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분들에게 다녀오겠어요.
좋은 생각이구나. 그들도 분명 영향을 받고 있을 것이야.
그치만 어디부터 가봐야 할지.
커다란 달에서 세계의 양면을 모두 바라보는 꿈의 인도자라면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마법사들의 도시에 계신 달빛술사 쿠키님이군요.
서둘러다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현재로서는 너밖에는 의지할 쿠키가 없구나.
맡겨주세요, 서리여왕 쿠키님. 가장 높은 바람을 타고 달려갔다 오겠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분명히 맞게 찾아왔는데 아무리 달려도 마법사들의 도시에 가까이 갈 수가 없어. 다 왔다고 생각하면 제자리로 돌아오다니, 이게 말로만 듣던 꿈의 장막? 마법사들의 도시에 뭔가 큰일이라도 생긴 걸까? 그렇지 않고서야 달빛술사 쿠키님이 도시 전체를 꿈으로 봉쇄하실 리는. 달빛술사 쿠키님! 달빛술사 쿠키님! 안에 계시는 거죠? 달빛술사 쿠키님! 역시 들리지 않겠지. 어쩌지? 시간이 없는데. 우선 여기서 가까운 용의 협곡으로 가봐야겠어. 불꽃정령 쿠키님이라면 뭔가 아실지도 몰라. 어, 뜨거워. 더 이상 가까이 가면 녹아버릴 것 같아. 아, 불꽃정령 쿠키님은 어디에?
누구냐? 용과 불의 땅에 발을 디딘 게.
아, 불꽃정령 쿠키님!
뭐야? 눈송이 녀석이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녹아버리고 싶어?
서리여왕 쿠키님의 부탁을 받고 왔어요. 세계의 생명 에너지에 무언가 이변이 일어나고 있어요. 생명의 흐름을 관장하시는 불꽃정령 쿠키님이라면 분명 무언가 알고 계실...
생명의 흐름이라. 엄청 오랜만에 듣는 얘긴데. 그딴 걸 아직도 신경 쓰는 쿠키가 있나? 난 아닌데 말이야.
서리여왕 쿠키님의 얼음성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어요. 용의 협곡에도 혹시 비슷한 일이 있나요?
어.
<laughs> 서리여왕 쿠키도 불쌍하네. 힘이 약해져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꼬마 정령이나 대신 보내는 신세가 된 거야? 내 불꽃은 멀쩡해. 아무런 문제도 없다고.
그치만 혹시 아주 작은 김이라도...
이봐, 눈송이 꼬맹아. 약해 빠진 쿠키들이나 작은 변화에 안절부절 못하는 거야. 나같이 영원히 불타는 힘을 가진 쿠키는 그런 자잘한 변화 따위 신경 안 쓴다고. 너도 참 자유롭게 살려고 죽어가다 말고 정령이 된 거 아니었어? 서리여왕 쿠키 일은 서리여왕 쿠키가 알아서 하라고 해. 볼일 끝났으면 가봐. 난 바쁜 몸이라고.
아, 불꽃정령 쿠키님! 아, 가버리셨잖아. 결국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했어. 아이, 따라가서 더 이야기 나눠보고 싶지만 용의 협곡에 더 있다간 정말 녹을지도 몰라. 어서 시원한 곳으로 가자. 무서울 만큼 고요해. 달빛이 눈부시게 밝네.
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 당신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
바다요정 쿠키님, 바다요정 쿠키님?
당신은 눈과 함께 여행하는 정령 쿠키?
맞아요. 소르베맛 쿠키예요. 어, 제가 뭔가 방해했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저 기다리던 밤을 기쁘게 맞이하고 있었을 뿐. 한적한 이곳엔 어떤 일로?
서리여왕 쿠키님의 부탁을 받고 왔어요. 혹시 생명 에너지 흐름에 이상한 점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글쎄요. 전 정령 쿠키로서의 운명을 거스린 지 오래. 게다가 바다는 정말 깊고 넓어서 제 힘이 닿지 않는 곳도 있답니다. 그렇지만 듣고 보니
어,
최근 들어 생명 에너지가 바다 너머로 향하고 있단 건 느껴져요.
바다 너머라면 어느 방향인가요?
어썸 브레드 대륙의 북동쪽 어딘가. 하지만 그 종착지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분명한 건 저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이라는 것뿐.
생명 에너지가 어딘가로 모이고 있다는 서리여왕 쿠키님의 짐작이 맞았군요. 목적지라도 알면 가볼 수 있을 텐데.
많은 도움을 주지 못해 미안해요. 신성한 고목이라면 당신에게 도움이 될지도.
신성한 고목이요?
지금은 쿠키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미로의 숲에 가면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미로의 숲에 있는 정령 쿠키라면 천년나무 쿠키님 말인가요? 정말 만나기 어려운 분이잖아요. 미로의 숲에 갈 때마다 길을 잃어버렸는거요.
만물의 생명을 관장하는 대지 그 자체인 정령 쿠키. 그분이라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렇군요. 이번엔 제대로 찾아가야 할 텐데.
당신이 바라는 그곳에 닿을 수 있기를.
으아이, 이럴 줄 알았어. 또 왔던 길이잖아. 완전히 길을 잃어버렸네. 왠지 숲의 입구에서만 뱅뱅 돌고 있는 느낌이야. 어, 어? 어디선가 타는 냄새가...
불이야! 살려줘요!
아이, 신성한 미로의 숲에서 불이 나다니.
으아! 누구든 얼른 도와줘!
내가 도와줄게. 눈의 힘을 바람에 실어 보내면...
으아, 하마터면 타버릴 뻔했어.
고마워요. 아휴, 불길이 더 번지기 전에 끌 수 있어서 다행이야. 아차, 급한 마음에 힘을 너무 많이 썼나? 나무들이 눈에 뒤덮여버렸네. 어?
멈추거라. 신성한 숲을 해치는 어둠의 존재여.
누, 누구세요? 저는...
아니, 잠깐!
숲에 이상한 기운이 감돈다 했더니 네 녀석이 숲을 얼어붙게 만들고 있었군. 생명의 활시위로 처단하리라.
그런 게 아니에요. 전 소르베맛 쿠키예요. 천년나무 쿠키님을 만나러 왔는데 갑자기 숲에 불이 났어요. 불을 끄려고 급하게 힘을 쓰다 보니 이렇게 됐지만 숲을 얼리려던 건 절대 아니에요.
미로의 숲에 불이 났다고? 최근 들어 초록의 힘이 조금 마르긴 했지만 생명의 나무들에 불이 붙을 리는.
눈의 정령님 말이 맞아요. 마른 가지와 나뭇잎 쪽에서 불이 났어요. 눈을 뿌려주지 않았으면 우리 모두 타버릴 뻔했다고.
그럴 수가. 오해해서 미안하군. 그리고 숲을 지켜줘 고맙다. 천년나무 쿠키를 만나러 왔다고 했나?
네, 세계 곳곳에서 생명의 흐름에 이변이 생기고 있어요. 천년나무 쿠키님이라면 뭔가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생명 흐름의 이변이라. 숲에 불이 난 것도 어쩌면. 따라오거라. 천년나무 쿠키에게 안내해주지. 어, 그리고 난 바람궁수 쿠키라고 한다.
우와, 미로의 숲에 이렇게 깊숙이 들어온 건 처음이야. 이 커다란 나무가 바다 요정 쿠키님이 말해준 신성한 고목인가?
큰 나무를 끼고 돌다 보면 천년나무 쿠키를 만날 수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엄청 빠르게 가버렸네. 바람궁수 쿠키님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걸까? 아니야, 지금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아니지.
디저트 숲의 아이를 너무 원망하지 말아주시오.
어?
생명과 빛을 지키고 싶은 강인한 마음 때문이니.
천년나무 쿠키님?
기다리고 있었어.
저를요? 어떻게?
땅속 깊이 내린 뿌리들로부터 소식을 들었어. 맑은 눈과 얼음의 힘을 지닌 쿠키가 날 만나러 온다고 말이오.
아, 저는 서리여왕 쿠키님의 부탁을 받고
알고 있어.
자연으로 돌아가려는 생명들의 소망을 누군가 방해하고 있구려. 이 숲에 영향을 미칠 정도라면 절대 미약하지만은 않은 크기의 힘이요.
역시 천년나무 쿠키님도 알고 계셨군요. 바다요정 쿠키님은 생명 에너지의 흐름이 어썸브레드 대륙의 북동쪽으로 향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 말이 맞소. 더 정확히 말하면 생명의 힘이 향하는 곳은 비스트 이스트 대륙의 어둠의 땅.
비스트 이스트 대륙?
세계에 어둠과 저주를 뿌리며 모략을 꾸미는 자들이 그곳에 있어. 운명을 거부당한 생명의 힘을 모아 섭리를 거스르는 금기의 존재를 탄생시킬 모양이요. 그 당돌한 목표가 이루어진다면 자연의 균형과 질서가 망가지는 건 피할 수 없어.
그럴 수가... 누군가 막아야 해요.
바람의 방향이 바뀌는구려.
우선은 어서 서리여왕 쿠키님께 이 소식을 전해드려야겠어요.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년나무 쿠키님. 갈 길이 멀어서 바로 출발할게요.
듣고 있었구려, 바람공수 쿠키.
감히 자연의 섭리를 넘보는 자가 있다니.
살펴보러 갈 생각이요? 비스트 이스트 대륙에.
어둠을 쫓는 것이 저의 사명. 지금 바로 북동쪽을 향하는 바람에 실려 달려가겠습니다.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오.
생각보다 멀리까지 왔네. 어서 서리여왕 쿠키님께 이 소식을 전해드려야 해. 바람아, 날 도와줘. 누군가 생명의 힘을 모아서 금단의 존재를 만들어내려 한다니. 대체 누가, 왜 그런 짓을 하는 걸까? 이대로 자연의 섭리가 망가지게 되면 쿠키들의 세계는 어떻게 되는 거지? 얼음성에 가기 전에 따스한 등불을 보러 가야겠어. 모카맛 쿠키를 만나고 싶어.